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하이닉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엔비디아가 깜짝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하고 또 올해 일 분기 이번이죠. 실적 전망도 좋게 내놓으면서 엔비디아도 큰 폭으로 상승했고요. 하이닉스도 십육만 육천구백 원까지 신고가를 기록을 했지만 아쉽게도 지난주 금요일에 이렇게 음봉이 나왔고요. 어제 오늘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전일 대비해서 무려 사 퍼센트나 하락해 있어요. 특히 수급적으로 보셔도 기관들은 꾸준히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고요. 외국인들도 매수 분위기에서 조금씩 매도로 돌아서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에 있어서 현재 독보적인 시장 지위를 이용해서 프리미엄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에이치비엠과 관련해서도 큰 폭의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갑작스럽게 하이닉스에게 지금 안 좋은 위기가 닥쳤습니다. 위기. 그리고 이 위기를 지금 어떻게 볼 것이냐, 큰 위기로 볼 것이냐, 아니면 작은 위기로 볼 것이냐, 여기에 따라서 앞으로 하이닉스의 주가 방향이 달라질 텐데요. 우선 오늘 이렇게 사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일단은 시장에서는 작지 않게 어느 정도 큰 악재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지금 현재 여의도에서 바라보고 있는 하이닉스 지금 어떤 상황인가, 이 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확실하게 아실 수 있도록 현재 하이닉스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우선 하이닉스는 작년 칠, 팔월 달에 주가가 십일만 원에 있을 때 육 개월 전이죠. 음봉마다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사야 하는 이유 제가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 영상 보시고 음봉마다 사신 분들은 주가가 십일만 원에서 십육만 원까지 오만 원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큰 수익을 거두셨습니다. 이외에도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돈 하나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렇게 잘 맞추면 너 혼자 벌지 왜 알려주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고요. 제가 어떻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꾸준히 불려드릴 수 있는지 여기에 관한 저만의 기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하이닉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주말에 나온 소식에 따르면 미국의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오 세대 에이치비엠인 에이치비엠 쓰리를 올해 이 분기부터 출하한다고 공식적으로 홈페이지에 밝혔습니다. 일단은 개발에 성공을 했대요. 그러면서 이 물량이 어디로 들어가느냐? 엔비디아의 에이치 이백이라는 제품에 들어갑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이닉스가 전 세계적으로 에이치비엠을 꽉 잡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인데 이렇게 되면 마이크론에게 물량을 뺏기는 거 아니냐. 게다가 마이크론뿐만이 아니라 삼성전자도 지금 조만간에 마이크론과 동일한 에이치비엠 쓰리를 양산할 예정이에요. 지금 엔비디아로부터 테스트를 받고 있는데 아직 결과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통과가 된다면 엔비디아로 본격적인 공급이 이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무엇보다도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쓰리의 십이 단, 십이 단 적층 디램 개발에 성공해서 하이닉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우려가 있어요. 마이크론과 삼성이 추격하고 있다. 지금 이런 우려 때문에 그리고 주가도 다소 밀리고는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보는 여의도의 시각은 각각 다릅니다. 한쪽에서는 크게 문제 안 된다. 왜냐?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점유율이 전 세계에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사십 퍼센트가 삼성이고요. 나머지 십 퍼센트가 마이크론인데 아직까지는 점유율이 작기 때문에 설령 엔비디아에 공급을 할지라도 하이닉스의 물량이 줄어들지 않는다. 여전히 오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이고 앞으로 하이닉스도 차세대 에이치비엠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점유율은 늘어날 수 있다. 그래서 큰 문제가 안 된다. 이런 의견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미국에서 자국의 반도체 기업들에게 보조금을 지급하고 또 마이크론과 삼성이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하이닉스가 위태롭다, 위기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있는 고점일 때 팔자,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사실 누가 정답인지는 몰라요. 이것은 지나봐야 아는 일입니다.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고 똑똑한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 투자자 역시 확실하게 알 수 없습니다. 본인들이 판단한 대로 거기에 맞게 매수 매도를 진행할 뿐이죠. 그래서 우리 투자자분들은 현재 하이닉스가 이런 상황이 있구나, 이런 내용을 확인하시면서 앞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현재 미국 시장도 다소 관망하는 분위기예요. 이제 미국 시장에서 또다시 중요한 경제 지표들이 발표가 됩니다. 일월 개인 소비 지출, 그리고 사 분기 지디피, 그리고 이월 제조업 피엠아이, 이런 지표가 조만간에 발표가 될 예정인데 이런 지표들을 지켜보자. 현재는 관망하자는 투자 심리가 강해지면서 미국 시장도 최근에는 다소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이어진다면 주가가 어느 정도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일시적인 조정이지 않을까. 마이크론이나 삼성도 치고 올라오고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이닉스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 하이닉스 역시 이제 삼월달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에이치비엠 쓰리 오 세대 에이치비엠 출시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반도체 업황도 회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이십사 년 실적 여전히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마이크론이나 삼성전자가 따라온다 하더라도 이미 하이닉스와 격차를 많이 벌어놨기 때문에 추격을 하거나 초월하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그 시간 동안에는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에 있어서의 프리미엄을 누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잠깐 지나가는 소나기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나 만약에 주가가 내려온다면 이 아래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매수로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매수 타점 관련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오늘은 생략하고요. 좀 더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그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좀 더 하락해도 여러분들 너무 놀라지 마시고 아, 이런 상황이구나, 하지만 결국에는 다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하이닉스와 관련해서 새로운 여의도 소식 나오면 또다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많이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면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